아사노 게이코는 묻지마 범죄를 당했다. 도내에서 극히 평범한 사무직 여성으로 지내던 아사노 게이코는 그날도 변함없는 일상을 보내고 있었다. 만원 전철에 흔들리면서 회사에 나가고 언제나처럼 담담하게 업무를 보고 퇴근했다. 그날은 급한 일을 퇴근 직전에 넘겨받아 살짝은 늦어버렸지만 그것 말고는 아무것도 다른 거 없는 일상일 터 였다. 가까운 역에서 내리니 시간은 밤 9시 반을 지나고 있었다. 시계를 보면서 역전 편의점에서 저녁거리와 반주용 맥주 그리고 안주를 사서 가게를 나왔다. 역에서 자택까지는 걸어서 15분. 집에 가면 어쨌든 10시는 넘을 것이다. 시간을 염두에 둔 그녀의 다리는 평소와는 다른 길로 향하고 있었다. 어두운 철길 옆을 홀로 걷는다. 이 길은 야간에는 인적이 부쩍 줄어든다. 여자 혼자 걷기에는 적합하지 않다는 걸 잘 알고 있지만 10시부터 시작되는 드라마 본방을 보고 싶다는 일념으로 그녀는 귀가를 서둘렀다. 그녀는 문득 자신의 발자국 소리 말고도 다른 하나의 발소리가 나는 것을 깨달았다. 자기가 신고 있는 하이힐에 또각또각하는 높은 소리에 섞여 남자의 가죽 구두가 내는 뚜벅뚜벅 하는 듯한 발소리가 뒤에서 들려왔다. 아사노 게이코는 아무렇지도 않은 듯 걷는다. 거리에는 그녀와 또 한 사람의 발소리만이 울려 퍼지고 있다. 뒤를 밟히는 듯한 착각마저 느낀 그녀는 백에서 스마트폰을 꺼내 만일에 대비해 바로 경찰에 전화할 수 있도록 준비했다. 스마트폰에 표시된 110번이라는 숫자에 살짝 안심이 된 그녀는 뒤에서 들리는 발소리의 정체를 확인해야만 한다는 결심을 굳히고 뒤를 돌아본다. 그러나 거기에는 누구의 모습도 없었다. 그녀의 등줄기는 얼어붙었다. 모습은 없는데 발소리만은 울려 퍼지고 있다. 그건 분명 자기를 쫓아오고 있다. 스마트폰을 꼭 쥔 채 그녀는 달리기 시작했다.
공포였다. 그저, 그저 공포였다. 모습이 없는데 발소리만이 자기를 쫓아오는 보이지 않는 공포에 그녀는 마음 깊이 전율했다. 말할 수 없는 공포로 그녀는 계속해서 달렸다. 자기의 숨결과 하이힐 소리, 그리고 손에 쥔 편의점 봉투가 스치는 소리가 바쁘게 들린다. 그 소리에 섞여 그 발소리도 분명히 들려오고 있었다. 고가도로 아래에 오렌지색 조명이 보였다. 그 고가도로 밑을 지나면 자기가 사는 아파트는 엎어지면 코닿을 곳. 고가도로 밑으로 그녀는 전속력으로 뛰어들었다. 반쯤 지났을 때 그녀는 한번 발을 멈췄다. 하이힐을 신고 전력으로 질주해서 한계가 왔기 때문이다. 무릎에 손을 얹고 크게 숨을 가다듬으면서 뒤쪽으로 시선을 향한다. 뒤에서는 쫓아오는 사람도 발소리도 들리지 않는다. 고가 위에서는 전철이 지난 소리가 들릴 뿐이었다. 10여 초. 그녀는 멈춰서서 호흡을 가다듬었다. 전철이 지나가고 나서 고가도로 아래에는 다시 정적이 찾아온다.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다. 미지의 공포에서 벗어난 안도감에 그녀는 크게 한숨을 토해내고 앞을 향했다. 그때 앞쪽에서 그 발소리가 들려왔다. 발밑에서는 자기에게 뻗어오고 있는 사람의 그림자가 거기에 있었다. 거기에서 그녀의 의식은 달아난다. 정신이 들었을 때 그녀는 빨간 등의 빛을 멍하니 땅바닥에 주저앉듯 앉으며 바라보고 있었다. 상황이 받아들여지지 않는 그녀가 문득 땅을 봤더니 모르는 여성이 피투성이가 되어 쓰러져 있다. 놀란 그녀는 크게 몸이 흔들렸다. 순간적으로 땅에 손을 댔을 때 자기가 무언가를 쥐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피 묻은 식칼. 황급히 그것을 내던졌을 때 몇 명의 경찰에게 일제히 둘러싸였다. 뭐가 뭔지 이해가 되지 않는 그녀는 저항할 생각도 못하고 그대로 경찰서로 연행되었다고 한다.
아사노 게이코는 살인죄로 체포되었다. 목격자 정보에 의하면 그녀는 골목길을 걷던 피해자에게 갑자기 달려들었다고 한다. 올라탄 자세가 됐고 그대로 난도질을 했다는 것. 하지만 그녀에게는 그런 기억이 없다. 그녀는 부인했다. 자기는 절대 하지 않았다고. 그렇지만 물증과 목격 정보로 아사노 게이코가 살인을 저지른 것은 명백했다. 그건 의심할 여지가 없는 사실이었다. 조사 담당 형사는 곤혹스러웠다. 조사하면 조사할수록 사건에는 불명확한 점이 많았다. 무엇보다 아사노 게이코와 피해자와의 접점이 없다. 살해할 동기조차 없다. 돌발적인 묻지마 살인이라고 규정한다고 해도 그녀에게는 그런 일을 저지를 계기조차 보이지 않았다. 묻지마 살인에 자주 있는 사회와의 연결점조차 없는 고독한 인간이라든가 불평불만을 익명 게시판이나 SNS에 올린 흔적은 추호도 없었다. 그녀의 직장 동료들도 입을 모아 말했다. 그녀는 일도 잘하고 인망도 두텁다. 그러니 그런 일을 벌일 리가 없다. 라고. 가족, 친구 등 그녀와 관련된 모든 사람이 그렇게 대답할 정도로 그녀는 인격자였다. 게다가 흉기가 된 식칼의 입수 경로를 알 수 없었다. 당일 흔적으로는 편의점에 들렀던 건 판명되었지만 구입한 물품 중에 흉기가 될 만한 것은 없다. 사전에 구입한 것은 아닌가 조사도 했으나 그녀가 인터넷을 포함 주변에서 흉기를 구입했다는 흔적은 발견할 수 없었다고 한다. 조사는 혼란의 극치였는데 물증이라는 확고한 증거가 있는 이상 아사노 게이코를 기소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그녀는 길에 떨어져 있던 식칼을 손에 쥐고 돌발적인 충동을 느껴 사건을 일으켰다. 경찰은 그렇게 결론을 내렸다. 그녀는 마지막까지 무죄를 호소했지만 오랜 재판 끝에 징역 15년을 선고받았다. 그녀는 그 판결을 잠자코 듣고 있었다. 고가도로 아래로 달아난 뒤 앞쪽에서 발소리가 들린 것을 마지막으로 기억이 끊겼다. 그 직전에 발밑에는 누군가의 그림자가 보였다는 아련한 기억이 남아있었다. 불빛에 비친 그 그림자가 그녀의 그림자와 겹쳤을 때 누군가가 자기 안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 있었다고 한다. 그게 마지막 기억. 다음으로 정신이 들었을 때 자기 발 앞에 그 여자가 쓰러져 있었다. 그게 전부였다고 아사노 게이코는 말하고 있었다.
조사 당시 그녀가 일관되게 주장했던 진술을 담당 형사는 믿기 어려운 듯 듣고 있었지만 그녀의 진지한 눈빛은 틀림없이 거짓말을 하는 사람의 눈은 아니었다고. 직업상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알 수 있다고 그 형사는 말했다.
목격 정보와 물증이 있는 이상 그녀가 사람을 죽였다는 건 틀림없어. 그렇지만 사람을 죽인다는 행위에는 반드시 동기가 존재해. 그게 아사노 게이코에게는 없었어. 추호도 없었다고. 드물게 말이야. 이런 불가사의한 사건이란 게 있어. 어째서 이 사람이 이런 사건을 일으킨 건가 하는 게. 만약 그녀의 이야기가 진실이라고 한다면 그녀의 몸을 빼앗은 놈이 있어. 그 인간이 사건을 일으켰다고 생각하면 앞뒤가 맞아떨어져. 하지만 말일세, 우리 형사들은 그런 오컬트적인 이야기보다는 증거로 움직여야만 하지. 너무 싫어. 그런 사람을 감옥에 보내야만 한다는 것도.
그녀는 모범수로 지금도 복역하고 있다.